예레미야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그래서 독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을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의 벌할 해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어, 제주도에 사는 김씨 아저씨나 박씨 아주머니 때문에 여러분 힘들어 본 적 있으세요? 아니면 저기 미국에 사는 톰이나 뭐 제임스, 제니 뭐 이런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별로 없죠. 물론 이제 뉴스를 보면서 어, 해외에 있는 어떤 사람 때문에 좀 근심이 되는 경우는 있지만, 그런 멀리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게 하거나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갈등이 생기거나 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굉장히 적죠. 대부분 누구 때문에 힘들어요? 가까이 있는 사람 때문에 힘듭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힘들고요. 아내는 남편 때문에, 남편은 아내 때문에, 부모는 자식 때문에, 자식은 부모 때문에 상처를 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서로 알기 때문에 그만큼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또 상처를 입는 경우가 참 많죠. 네. 오늘 본문을 보면 예레미야가 그런 일을 겪었어요. 더 심한 경우를 겪은 것 같아요. 예레미야가 비씨 육 세기경에 활동한 예언자인데 어떤 예언을 했냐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했던 예언자예요. 그럼 자국의 자기 나라의 멸망을 선포한 예언자, 그 나라의 백성들에게 환영을 받았을까요? 환영 못 받았죠. 그 당시에 또 잘 된다, 잘하고 있다, 잘 살고 있다, 번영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던 선지자들도 물론 있었어요. 근데 예레미야는 망할 것이다, 큰 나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 이스라엘 민족들, 그 유대 나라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를 엄청 싫어했거든요. 그 중에서도, 그 중에서도 아나돗이라고 하는 동네 사람들이 정말 싫어했어요. 이 아나돗이라고 하는 이 동네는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고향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알 수 있죠. 이십일 절 말씀에 이 고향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그랬어요. 심지어. 고향 사람이라면 예레미야를 더욱 잘 알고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고 더욱 사랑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기 나라 멸망한다고 선포하니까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고향 사람들에 의해서. 이 고향 사람들이라고 하면 단순히 그냥 같은 고향 사람이다 이 정도뿐만 아니라 어렸을 때 같이 자랐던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친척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가까이 지냈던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이 지금 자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는 이유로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십구 절 말씀 보면 자기의 심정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이 도살당하러 가는 그 순간의 심정이 어떨까요? 그 동물들도요, 느낀대요. 자기가 죽음에 이르는 그 시간을. 자기가 이 주인이 그냥 자기를 털을 깎으러 데려가는 건지 아니면 정말 죽이러 데려가는 건지 느끼죠. 지진이나 뭐 이런 거 나면 벌써 동물들이 알고 막 도망가고 막 그러잖아요. 이 양이 도살당하러 갈 때 그것도 다른 도둑이나 강도가 아니라 평소 자기를 잘 이끌어주고 먹여주고 보살펴주던 주인에 의해서 끌려갈 때 어땠을까요? 얼마나 억울하고 배신감을 느끼고 두렵고 또한 후회스럽기도 하고, 왜 나는 이렇게 힘이 없는 존재로 태어나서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겠죠.
억울한 일을 경험한 이 예레미야, 그가 어떤 심정일지, 억울한 일을 당해본 사람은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전혀 엉뚱하고 차라리 적에게, 차라리 나를 원래 사이가 안 좋던 사람에게 그런 말을 듣거나 그런 음해를 듣거나 뭐 그런 나쁜 일을 당하면 차라리 괜찮아요. 아유, 저 사람 원래 그래. 그리고 적에게 그러면 마음의 준비라도 하고 있겠죠. 같은 편이라고 생각이 될 때, 친하다고 생각될 때, 나를 정말 아낀다고 생각이 될 때, 그런 사람들에게 이런 일을 당하면 정말 그 마음이 막 무너지는 거거든요. 예레미야가 자기들이 듣기 싫은 말을 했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고, 그렇게 하면 망한다고 선포했다고 해서 지금 자기를 그냥 어, 막 비난 정도가 아니라 정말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 얼마나 미웠을까요? 사람들은요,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경받고 그런 마음들이 다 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는 때로는 위로의 말씀도 있지만 때로는 책망의 말씀도 있어요. 때로는 좋은, 듣기 좋은 말씀도 있지만 때로는 정말 듣기 싫은 말씀이 분명히 있어요. 다 옳아요. 내가 들으면 다 옳거든요. 다 옳은데 정말 듣기 싫어요. <laughs> 네, 막 찔리거든요. 그때 내가 그 말을 듣고 바꾸면 좋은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꾸기보다는 그 말하는 사람을 공격하는 경우가 참 많죠. 예레미야 얼마나 가슴이 답답하고 마음이 아팠을까요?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뿐인데, 그냥 전하라고 해서 전했을 뿐인데 생명의 위협을 당할 때, 아, 나 뭐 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왜 보호해 주시지 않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어려움에 당하게 하시지? 나를 택하신 거 맞으시나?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뭐 의기, 의기소침하기도 하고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어, 실망하기도 하고 용기를 잃기도 하고 포기하려는 마음이 있기도 하고 어딘가에 도망을 가고 싶은 마음도 있겠죠. 우리가 이런 일을 겪으면 어떨까요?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우리의 믿음과 굉장히 관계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귀신은 뭐하나 저런 안 잡아가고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조금 더 신앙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 뭐하고 계시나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예레미야는 어떻게 반응하냐면 이십 절 말씀, 이십 절에 예레미야가 반응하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아멘. 예레미야는요, 자신의 원통함을 하나님께 아뢰었어요. 즉 기도했다는 얘기죠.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놨어요. 하나님 저 힘들어요. 하나님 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왜 저를 택하셨어요? 왜 저에게 하나님 말씀을 맡겨주신 거예요? 왜 저에게 이런 일을 맡겨주신 거예요? 하기 싫은데요. 이 일을 해서 제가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엄청난 일을 제가 겪고 있어요. 너무 억울해요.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아요. 아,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이거 계속 해야 돼요? 심지어 제가 그렇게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들인데, 내가 뭘 하는지 아는 사람들인데 왜 그럴까요? 뭐 다양한 표현들이 이 말씀에 녹아있죠. 성경의 표현, 유사한 표현이지만 때로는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때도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기도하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 게 맞나? 내가 너무 유치한 기도인가? 조금 더 어, 품격 있고 좋은 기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유치한 기도 아닌가? 믿는 사람들이 이런 기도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기도하면 이거 너무 유치한 거 아닌가? 뭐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요, 속마음을 다 내려놓는 거, 있는 모습 그대로 쏟아붓는 거, 이게 진짜 기도죠.
아멘.
아픈데 안 아픈 척하고 하나님한테 그 다음 단계를 기도한다면 솔직하지 못한 거예요. 아픈 거, 어려운 거 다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는 가운데 괜찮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를 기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때로는 이, 이 단계, 속마음을 다 쏟아놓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는 그 단계를 하면은 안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그거를 뛰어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떤 고귀한 미사여구를 사용해서 혹은 때로는 괜찮은 척, 정말 참된 기도는 있는 모습 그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어떤 논리적인 기도가 아니라 그냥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걸 바라고 계세요. 다 알아, 내가 힘든 거 다 알아. 괜찮아, 얘기해. 얘기해. 어렵지, 얘기해. 내가 다 들어줄게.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세요. 자, 이런 기도가 정말 능력 있는 기도인데 왜 그런지 아세요? 진솔하게 얘기하면 지금 내 앞에 닥친 문제, 어려움, 아픔 이런 거를 직면할 수 있어요. 안 한다고 해서 뭘 어떻게 직면할 수 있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떤 어, 심리학자 어떤 한성렬 교수님이라고 그분이 하는 어떤 하는 그 상담 기법 중에 빈 의자 기법이 있어요. 빈 의자를 놓고 거기다가 자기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의 이름을 써놓거나 아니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아, 너 왜 그랬어? 나한테 왜 그랬어? <laughs> 난, 난 그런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심정을 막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고 나면은 마음이 후련하고, 그러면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그 문제를 또한 직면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 입 밖으로 쏟아내지도 않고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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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있으면 그 단계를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냥 답답하기만 한 거죠. 근데 그렇게라도 내가 얘기를 하면 직면할 수 있고 어, 조금 어, 앞으로 나아가시는 거죠. 심리학으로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 내가 어, 기도하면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진솔하게 나의 모습 그대로 얘기하면 문제의 근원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직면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기도할 때 직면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 기도할 때 그 문제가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문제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자유가 어떻게 오냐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실, 기도할 때 나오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부르니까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힘든 사, 힘든 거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보복해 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요. 그럼 자신의 힘으로 보복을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큰 힘을 가져야 돼요. 나에게 억울한 일을 한 그 사람보다 내가 더 큰 힘을 가져야 되고, 또 보복을 했다 쳐요. 그럼 그 사람도 또 보복하겠죠. 그럼 내가 또 더 큰 힘을 가지고 또 해야 돼요. 이게 큰 힘을 가져야 되는 문제와 또 보복이 계속해서 악순환된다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사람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어요. 누군가보다 내가 더 큰 힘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때 어느 정도는 내가 힘을 막 가질 수 있지만 한계가 있거든요. 그 사람 해결하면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문제, 또 다른 문제. 계속해서 우리는 더 큰 힘과 더 큰 능력을 가져야 돼요. 그럴 수 없죠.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복수하고 싶은 일이 발생하더라도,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어떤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그렇게 억울한, 그렇게 어리석은 방법이 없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해결하고, 내가 스스로 보복하고, 내가 스스로 힘으로 해결을 할 때요.
믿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은 하나님께 아뢰는 겁니다.
아멘.
나의 아픔, 괴로움, 상처, 그 문제 하나님께 아뢰고 맡기는 거죠. 그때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복수하려 하면, 내가 갚으려 하면 복수할 수도 없고 또한 그것이 부메랑처럼 돌아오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요, 더 큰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께 십자가 지시, 지신다라고 말씀한 이후에 제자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서로 다퉈요. 뭘 갖고 다투죠? 내가 첫 번째가 되겠다. 내가 더 큰 자가 되겠다. 그거 갖고 다퉈요. 뭐 그 마음속에 여러 가지가 동기가 있었는데 가장 선한 동기로 봐주자면 예수님이 죽으신다고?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누군가 이 공동체와 이 사역을 책임져야 되는데 내가 첫 번째가 돼서 내가 더 큰 힘을 가져서 내가 더 큰 책임을 가져서 뭐 그런 가장 선한 의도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 마음속에 내가 더 큰 자가 되겠다 한 이유, 내가 더 높은 자리에 가야 되겠다 라고 했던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종이 되라고 말씀하세요. 섬기라고 말씀하세요. 첫 번째가 되려면, 높은 자가 되려면 종이 되라, 섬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종이 되는 척, 섬기는 척이 아니라 진짜 종이 되라는 거예요. 그럼 종은 어떤 사람이에요? 자기 결정권이 없는 사람이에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종이죠. 그럼 세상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요. 예수님을 믿는 이유로 의롭게 살려고 힘쓰지만 그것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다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을 겪을 때, 보복하고 싶고 또한 그걸 내 힘으로 해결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 아뢰고 맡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는 사람들이 다른 게 뭐냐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거잖아요. 내 힘으로 해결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의 종이 되어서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께 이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기도하는 맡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억울한 일도 맡기고 힘든 일도 맡기고 또 괴로운 일도 맡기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문제도 주님께 맡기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처럼 정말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분명히 우리의 삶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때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명절 기간에 만나면서 또한 살아가면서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또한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선하신 목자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날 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나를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을 주님께 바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예물을 드린 가정마다, 이 예물을 드린 영혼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인도하시며 또한 갚아 주시옵소서.
아멘.
진리교회를 생각하며 또한 진리교회를 통해서 복음 전하는 것을 기도하는 가운데 먼 곳에서 헌금한 모든 분들에게 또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드리지 못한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또한 위로하시고 넉넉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함께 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모든 이들에게, 또한 힘들고 어려울 때 주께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